참 어렵다. 가방에다가 앞에다 패치 붙여가지고 요새도 굉장히 유행이라 가지고 패치 붙이고 tassel 달고 다들 이런 건 여름에 든다 생각하는데 물론 여름도 좋지만 겨울철에도 이렇게. 이게 이 방에 있으니까 쓰레기처럼 보이지? 갖고 나가봐. 이게 다 얼마나 사람들이 이쁘다고 난리인데. 정말 아무 옷이나 다 잘 어울리는 완소아이템. 색상 너무 이쁘고. 난 이 끈 기장이 너무 좋아서 뒤에 너무 좋아, 너무너무. 야, 띠, 이나. 참 너무 예쁘지? 응. 우와. 이거 내가 그때 당시 내가 시아가를 무지 좋아했나 봐. 가방 시아가 이 백들 되게 유명한데? <laughs> 유치원 때 다섯 살 때 만든 엄마 아빠 사랑해요.
채원이가요?
난 정원이
정원이?
그 아이가 지금 몇 살입니까?
열네 살이요.